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띠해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튜브 가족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 대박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새해를 맞이해서 이미지 변신을 좀 했습니다. 특히 유튜버에 도전하시는 분들 대박나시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채널 위드리도 새해를 맞이해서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파워디렉터 삼육오의 꽃 키프레임 늘리고 줄이고 돌리고 춤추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은 파워디렉터 삼육오 사용법 열 번째 시간으로 폰 사진 색조업, 또 모니터 속 움직이는 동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위에 바로 여기 느낌표, 느낌표를 클릭하셔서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의 재생 목록에 보시면 영상이 분야별로 찾기 쉽게 잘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위드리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키프레임 효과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사진을 두 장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사진에 로고를 넣고 그 로고에 키프레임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로고, 로고 넣고자 하는 로고를 불러와서 이 번 트랙에 위치를 시킵니다. 자, 그 이 번 트랙에 있는 로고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피아이피 디자이너라는 이러한 창이 열립니다. 자, 키프레임, 키프레임 효과라고 하는 것은 어떤 로고나 글씨의 움직임의 효과를 주는 겁니다. 그 키프레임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여기, 여기 편집창에서 키프레임 작업을 하면 됩니다. 여기 위치, 스케일, 불투명도, 또 아래로 살짝 내려보면 회전, 고정점, 자유형 이러한 여러가지 메뉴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여기 위치, 스케일, 또 저 아래에 있는 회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타임 막대, 타임 막대를 맨 앞으로 일치를 시키신 다음에 내가 키프레임을 넣고자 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어, 이번에는 그 위치하고 스케일하고 아래에 있는 회전 세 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여기에 붉은색 다이아몬드 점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게 시작점입니다. 자, 시작점에서는 우선 이 위드리라고 하는 로고를 좀 작게 축소를 해서 이만큼 작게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위치는 요, 요 위치에서, 스케일, 크기는 이마만한 크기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서 오 초, 십 초, 십 초를 클릭을 하면 타임 막대가 그 위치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 자리에서는 이 위드리라고 하는 로고가 한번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또 크기도 확대를 해서 화면에 꽉 차게 이렇게 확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을 시키고 확대를 시키면 자동적으로 그 스케일, 크기와 회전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표시가 됩니다. 또다시 십 초 후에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회전을 한 바퀴 하면서 로고가 작아지면서 위치, 스케일, 회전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표시가 됩니다. 이 타임 막대를 앞으로 살짝 당겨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 위치에서 시작을 했다가 이 십 초 되는 선까지는 한 바퀴 회전을 하면서 화면 전체로 크게 확 확대가 되었다가 또 십 초 이후에는 다시 한 바퀴 회전을 하면서 다시 원래의 위치로 오는 그런 모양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회전하면서 전체로 확대가 되면서 요 시점에서부터는 다시 회전하면서 원래의 위치로 축소가 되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확인을 누르고 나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플레이. 자, 회전하면서 확대가 되면서 다시 이렇게 축소가 되는 이러한 모양입니다. 자, 그 로고 들어있는 바를 다시 한번 눌러서 만약에 지금 여기에 이러한 키프레임 작업을 했는데 이 작업을 저장해서 나중에 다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아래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창이 뜨는데 여기에 이 템플릿의 이름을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위드리 로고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다시 확인 버튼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자, 지금 저장한 템플릿은 여기 피아이피 개체룸, 피아이피 개체룸을 누르고 들어가면 여기 사용자 지정, 사용자 지정에 저장이 되어집니다. 여기, 여기 위드리 로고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불러다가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씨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쪽 왼쪽에 여기에서 T, 텍스트 룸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 다양한 메뉴들이 있지만은 여기 내 타이틀 기본값을 끌어다가 이 번 트랙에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자, 그 트랙, 그 바를 더블 클릭하면 타이틀 디자이너라는 창이 열립니다. 자, 여기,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에 글씨를 입력해도 좋고, 여기, 여기를 클릭하고 백스페이스로 지운 다음에 여기에 글씨를 입력해도 됩니다. 자, 여기다가 환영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입력된 글씨가 여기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에 열십자가 표시된 상태에서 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쪽으로 와서 글씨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티몬 몬소리체로 바꿔보겠습니다. 글씨 색깔 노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글씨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글씨에 테두리를 입혀 보겠습니다. 여기 테두리, 테두리를 체크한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오른쪽으로 삼각형을 클릭하면 이 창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테두리가 이렇게 푸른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거기를 누르고 들어가서 검정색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기 크기 이 막대를 이용을 해서 그 테두리의 두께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에 그림자를 체크해서 그림자를 넣을 수도 있고, 또 그 옆에 있는 삼각형을 체크를 해서 그림자의 거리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림자는 해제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 글씨에 아까와 같은 키프레임을 주어 보겠습니다. 타임 막대 맨 앞으로 맞춘 상태에서 위치와 스케일과 회전을 선택해 봅니다. 선택하면 여기에 다이아몬드가 표시가 됩니다. 이마만한 글씨에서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에 클릭을 하면 텍스트 바가 이 위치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회전을 한 바퀴 주면서 글씨를 화면에 꽉 차게 이렇게 확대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십 초 후에 여기를 클릭을 하면 다시 타임 막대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다시 이거, 다시 글씨가 한 바퀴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축소가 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글씨를 축소하고 회전을 하면 자동적으로 여기에 스케일과 회전의 다이아몬드 점이 형성이 됩니다. 자, 타임 막대 앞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에서 이만한 글씨로 출발하는데, 자, 회전하면서 글씨가 커져서 화면에 꽉 차게 되고, 요 시간이 넘으면 다시 회전하면서 글씨가 작아지게 됩니다. 이런 효과입니다. 이 글씨도 저장을 해서 나중에 다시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고 들어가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환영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 확인, 확인 버튼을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다시 여기 확인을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자, 저장된 글씨는 이쪽 왼쪽에 타이틀 룸에 여기 맨 위에 사용자 지정, 사용자 지정에 보시면 여기에 이와 같은 모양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장을 해 놨다가 나중에 다시 불러다가 쓸 수 있습니다. 자, 타임 막대 맞추고 로고와 텍스트에 적용된 키프레임 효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플레이. 자, 로고 회전하면서 커졌다 작아졌다, 다시 글씨도 커졌다 작아졌다. 자, 이와 같은 효과를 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즐거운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